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VISA in KOREA 장행닷컴 행정사 사무소의 장만익 행정사입니다. 오늘은 제가 최근에 페이스북 페이지 Visa in Korea에 올렸는데 정말 많은 외국인 분들께서 관심을 좀 갖고 계십니다. 원래 F27 점수제 거주 비자는 점수제 거주 비자죠. 점수제 거주 비자는 제가 파악하기로는 2011년부터 좀 진행이 됐고 2016년도에 개정이 되고 2020년 1월 달에 또 새로운 시스템이 도입되다가 최종적으로 2020년 12월 1일에 새로운 시스템으로 이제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2020년 12월 1일에 시작되고 있는 이 해당 점수제 비자 때문에 2021년에 연장하려고 하시는 분들에게 굉장히 좀 불리한 측면이 있다. 왜냐하면 기존에는 점수에 중점을 뒀다면 2020년 12월 1일 날 시행된 새로운 F27 비자 시스템은 소득에 중점이 되어 있다. 이전의 시스템은 소득이 이제 1점부터 뭐 0점부터겠죠. 10점으로 구분되어 있다면 2020년 12월 1일부터 시행된 점수제 거주비자 같은 경우에는 총 0점부터 60점까지 F27 비자를 신청할 수 있는 점수가 80점 또는 그 이상인 걸 감안하게 되면 점수가 이제 해당되는 항목이 굉장히 큰 부분을 차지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F27 비자 관련해서 동영상 강의를 굉장히 많이 올렸는데 오늘 동영상 강의를 새로 제작을 해서 바뀐 부분을 설명드리려고 하는 이유는 2021년 작년 12월, 정확하게 12월 언제인지는 확인이 좀 불가한데 지침이 변경이 됐고 그 지침이 변경된 내용 중에 뭐 점수는 점수 사항은 이제 크게 변동은 없습니다. 그 변동은 없는데 이 부분에서도 일부 사항이 이제 좀 수정됐다. 수정, 뭐 개정을 해야 된다는 표현인지 하여튼 수정이 됐다. 두 번째는 그 신청 대상과 요건이 이전에 신청할 수 있는 대상이 세 가지 정도였는데 세 개에서 다섯 가지로 좀 확장이 되고 그 다음에 구체화되었다. 예, 이 두 가지 항목을 가지고 오늘 이제 설명을 해 드리겠습니다. 점수제 우수인재 거주비자에 관련돼서는 이제 히스토리에 대해서는 간략하게 제가 설명을 해 드렸는데 2020년 12월 1일하고 지금 2021년 12월에 가장 큰 차이를 보이는 거는 앞에서 설명한 것처럼 신청 대상자의 범위가 확장되고 또 구체화되었다. 이 부분하고 이제 두 번째로 이제 일부 요건들이 좀 변경이 된 부분들이 있다. 예, 그 부분들을 중점적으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우선 대상자 같은 경우에는 2020년 12월 1일 경우에는 총 세 가지로 분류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첫 번째는 E1 전문직, 그 다음에 E7 또는 news coverage 해서 취재부터 D9 비자 가지고 계신 분들이 이제 신청을 할 수 있는데, 이제 80점은 기본이고, 그 다음에 플러스, 그 다음에 3년을 체류한다 연속으로, 또는 전년도 소득이 뭐 4천만 원 이상이다. 이렇게 하면 신청이 가능했고, 두 번째는 D2 유학생이 D10 구직비자 포함해서 3년 이상이면서 석사학위를 취득하고, 이건 국내입니다. 예, 국내에서 석사학위 이상을 취득하고 이제 계약을 체결하고, 이건 이제 E7-1 부분이겠죠. 계약을 체결하고 난 다음에 80점이 이상이 된다. 그 계약 체결하는 연봉들은 이제 점수 항목에서는 제외가 되겠죠. 세 번째의 항목이 코스닥이라든가, 그 다음에 코스피 상장사인 경우에 이제 전년도 소득이 있어도 되고요. 아니면 연봉 기준으로 해서 연봉을 그대로 점수에 이제 반영이 됐죠. 4천만 원이면 4천만 원이 되는 거고 그대로 반영이 되고, 그 다음에 80점에 이상이면 가능했죠. 이 세 가지 항목들이 상당한 변화를 보이고 있다라고 설명을 하면 됩니다. 그래서 처음에 확장 범위를 보면 전문 직종에 근무하고 있는 분들에 대한 거는 동일하다. 동일하다. 전문 직종. 전문 직종. 그래서 D5 New Coverage부터 D9까지 E1부터 E7 비자를 가지고 있는 사람인데 기간은 똑같습니다. 기본 요건은 첫 번째로 80점 이상을 취득할 것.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이제 그 3년이 경과할 것, 경과. 근데 중요한 건 합산이 아닙니다. 합산이 아니란 얘기는 예를 들면 E1 비자로 2년, 예를 들면 E2 비자로 1년, 현재 E2로 가지고 있으면 3년이 되는데 이 합산 개념이 아니고 동일한 자격으로 표현이 연속하여 근무하는 거가 되기 때문에 연속이란 얘기는 중간에 D10이 들어가 있으면 안 돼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E2 비자에서 2년 하고 D10 뭐 6개월 하고 지금 만약에 E2 비자로 1년을 한다. 더합은 합은 3년이지만 중간에 6개월 끼어 있기 때문에 1년부터 시작하는 그 개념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이제 예외인데 이 3년이 경과하는 기준이 저번 2020년 12월 1일하고 동일합니다. 그래서 예외는 전년도 소득이 4천만 원 이상이게 되면 3년을 기다릴 필요가 없다. 그래서 이거는 크게 좀 차이점이 없지만 중요한 건 3년 연속으로 이 부분이 조금 중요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 가장 많이 바뀐 게 솔직히 2번입니다. 2번. 그래서 이제 다음으로 가시면 그 2번 항목 중에 국내 석사 학위 이상 취득자.
2020년 12월 1일은 첫 번째로 D2, D10 합해서 3년 이상일 것. 그 다음 두 번째는 그 계약이 체결되었을 것. 계약은 일반적으로 E71 근데 이게 이제 E1부터 E7, E7 또는 D5 to D9을 이제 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는 이제 80점 이상이다. 요 세 가지 요건. 근데 이제 문제점이 뭐냐면, 자, 유학, 이 3년이란 기간이 너무나 어렵다라는 거죠. 예를 들면 D2 석사가 일반적으로 2년 과정이고 D10이 지금 6개월이면 신청이 대상이 안 되는 거죠. 3년 기간을 충족하지 못했기 때문에 좀 문제가 되는 거잖아요. 그럼 또 하나, 이 유학생들이 만약에 D2 석사 또 D10 거쳐서 만약에 E7 1 비자를 신청을 했다. 그러면 이게 유학생으로 바로 신청하는 게 아니고 E7 앞에 요건 있잖아요. 예, 요 요건으로 신청해야 되기 때문에 실제로 국내에서 석사학위를 받아도 F7 비자 신청을 할 때 조금은 무리가 있다, 이런 느낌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80점 이상은 동일하고요. 이제 이게 어떻게 바뀌었느냐면 2021년 12월 규정이, 요게 조금 저도 의문이 됐던 상황인데 이게 이번에 반영이 된 겁니다. 그래서 반영이 돼서 어떤 부분이 있느냐 한번 자세히 살펴보면 이 3년이라는 기간이 이게 삭제가 됩니다. 삭제. 그러면은 D2 비자나 D2 비자에서 D10 비자 가지고 있는 사람이 3년을 필요가 없이 바로 F2 7 비자로 신청이 가능하다는 얘기가 됩니다. 또 두 번째, 이전에 D2 비자 가지고 계신 분들 석사 이상 학위자가 E7 1 비자로 변경한 경우에는 앞에 부분, 예, 요 전문 직종을 종사하고 있는 쪽으로 넘어갔는데 요거를 선택할 수 있게끔 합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1번이 취업이 확정되는 사람, 확정된 거 또는 이라는 걸로 좀 해서 하나가 더 추가됐어요. 뭐? 자, D2, D10 해서 E1부터 E7이라든가 또는 D5부터 D9 투자 비자에 이제 취업 중인 자도 자도 포함이 되게끔 바뀌었기 때문에 지금 현재 유학생에서 바로 가는 것도 가능하고요. 기간 제한이 없기 때문에 E7 영역이다 그러면은 80점을 취득하게 되면 또 이건 80점 동일합니다. 동일 하기 때문에 할 수도 있고, 아니면 D2 석사학위 이상 중에 이렇게 되면 되는데, 또 하나 이번에 단서 규정이 든 게 어떤 거냐면, 자, 꼭 D2일 필요는 없다. 필요는 없다. 자, 다만 정규 석사 과정이면 된다. 자, 일반적으로 어떤 거냐면 해외에서 학위를 받고 국내에서 E71 비자를 가지고 있는 사람도 국내에서 석사학위 할 수 있죠. 회사 다니면서. 그래서 정규 석사, 사이버는 안 됩니다. 사이버는 안 되고 정식적으로 등록된 과정을 들어서 석사를 학위를 받으면 D2 유학생하고 동일한 좀 효력을 발행을 하게 됩니다. 굉장히 이거는 이전에 했던 거하고 좀 상당히 다르죠. 그래서 D2 유학 자격을 가지고 있었느냐 아니냐, 그거를 이번에는 큰 의미를 두지 않고 정규 석사 과정이면 된다. 다만 사이버는 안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기 때문에 F27 비자를 취득할 그 영역이 확장됐고 이 부분이 가장 많다. 그래서 간략하게 말씀드리자면 기간 3년 요건이 없어졌다. 또 취업이 확정만 된 경우만 가능했었는데 D2 비자, D10 해가지고 실제로 E71 비자를 가지고 있는 사람도 F27 비자 신청이 가능하다. 3년이 안 되더라도. 네. 그리고 뭐 E1부터 이 전문직 비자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 한국에서 별도로 정규 과정, 석사 과정 D2가 아니더라도 받은 경우에는 F27 비자 신청이 가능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세 번째로 아까 설명했던 것 중에서 코스닥이었는데, 이제 자, 세 번째로 저 코스닥하고 이제 코스피는 이건 동일합니다. 네, 동일해서 그래서 이거는 이제 점수가 80점 이상이면서 계약이 체결될 것, 그리고 이 경우에 연봉을 그대로 점수로 인정이 되는 항목은 똑같습니다. 그래서 코스닥은 큰 차이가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이번에 이제 추가된 사항이 이제 하나가 있는데, 그게 이제 유망 산업 분야 종사자, 요거 이제 이번에 새로 추가가 된 항목인데, 어떤 거냐면 그 첨단 기술 및 제품의 범위 이에 따른 IT라든가 기술 경영이라든가 또 나노 테크놀로지라든가 디지털 가전이라든가 또는 바이오, 요즘 핫하죠, 바이오, 그 다음에 수송 및 기계, 그리고 신소재 등의 종사를 하고 있다. 그러면 일반적으로 이 부분은 뭐 researcher E3 비자가 일반적이고, 또는 이제 교수 부분도 되겠고요. 그 다음에 E7 1 분야도 분명히 될 겁니다. 근데 종사가 하고 있으면은 뭐 그러겠지만, 종사 하고 있는 사람뿐만 아니고 고용계약, 계약, 체결까지 해서 취업이 확정된 사람, 이 사람도 80점이 되고, 그 다음에 이 요건, 채용이 되는 거면 가능한데, 그 경우에 그러면은 고용계약을 체결하면은 알겠지만 1년이 넘어야 소득이 나오기 때문에 그 소득은 인정되지 않느냐라고 할 수 있는데, 이 특별한 케이스는 약간 다릅니다. 그래서 전년도 소득이 GNI 1.5배나 또는 취업 예정자인 경우에는 그 연봉이 GNI 1.5배 이상일 것, 이렇게 되는 거죠. GNI 1.5배는 지금 2020년도 GNI가 3,750만원 하기 때문에 1.5배 하기 때문에 5,600 이상입니다. 그래서 5,600 이상이기 때문에 이제 상당한 점수를 이제 취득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5,600 같은 경우는 이제 점수제 항목으로 보면 45점을 받게 되거든요. 예, 그러니까 유망산업 분야는 학사 하더라도 점수가 상당히 올 거고, 기본이 80점이 넘어요. 솔직히 이런 부분은 좀 80점 넘기가 상당히 수월하다.
중요한 건 1.5배. 이게 E7 비자에도 그렇거든요. E7 비자 했을 때도 GNI가 뭐 GNI 1.5배 이상이면 뭐 이제 학력을 보지 않는다. GNI 3배 같은 경우는 이제 연봉도 보지, 저기 학력, 경력 다 안 본다. 그런 상황들을 F27에 조금 포함시킨 부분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자, 그 다음에 마지막 다섯 번째, 제가 칠판을 좀 많이 썼네요. 예. 그러니까 마지막은 잠재적 우수인재라고 되어 있어요. 잠재적 우수인재. 요거가 이제 추가 신설된 겁니다. 어떤 거냐면 이공계, 예, 이공계 중에서 특성화 대학이 있어요. 우리나라는 5개 대학이 있는 걸로 알고 있고, 우리가 알고 있는 카이스트라든가, 예, 그런 특성화 대학, 법률로 정해진 특성화 대학 및, 중요한 게 및입니다. 및 연구기관의 석사나 박사 학위 취득자. 학위 취득을 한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굉장히 특별한데 뭐냐면, 기업의 취업이 확정되지 않더라도 이 대학에서 학위 취득, 석사 이상이겠죠. 5개 대학에서 연구원들이 있습니다. 취득하고 플러스 총장의 추천서가 있으면 원래는 점수가 80점 돼야 되는데 80점이 안 돼도 신청이 가능하다. 엄청나죠? 취업의 확정이 안 돼도 되고 총장 추천서가 있으면은 80점이 되지 않더라도 신청이 가능하다. 엄청난 혜택이죠. 다만 이 F27 비자 받고 5년이 경과하게 되면, 알겠지만 5년이 경과하게 되면 80점은 넘어야 된다. 한마디로 말해서 추천서가 있으면, 그리고 이 대학교 석박사 학위를 가지고 있으면 취업이 되지 않더라도 5년까지는 F27 비자를 연장하거나 하는데 전혀 문제가 없다. 예, 이렇게 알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F27 비자 관련해서 첫 번째 사항만 오늘 설명해 드리고, 두 번째 사항은 제가 다음 시간에 설명을 해 드릴 건데, 오늘 첫 번째는 시리즈물로 이제 그 F27 비자를 신청할 수 있는 대상자의 범위가 확대되고 좀 디테일하게 됐다.
혹시나 싶어서 말하는 건데, 이전에 그 2020년에 12월 1일에 발표했을 때 비자를 변경할 수 있는 대상자가 아닌 사람에 대한 범위를 E62 예술 흥행 비자 또 E74 비자로 특정되어 있던 거를 이것도 확장됐어요. 확장. 그래서 모든 F27 비자를 신청할 수 없는 비자 대상은 E62, E74 포함이 되죠. 그리고 E72, E73까지 포함이 됩니다. 이 두 개가 더 추가가 됐어요. 예, 그래서 E7 중에서는 E71을 제외한 E7, 2, 3, 4는 F27 비자로 비자가 변경이 불가하다. 이건 반드시 아셔야 됩니다. 네. 반드시 아셔야 되기 때문에 다시 한번 설명을 드렸고, 그래서 오늘 확대된 거 디테일에 대한 건 설명을 드렸고, 다음 시간에는 F27 비자에서 이제 변경된 지침 사항을 제가 간략하게 요약해서 하겠습니다. 장행닷컴 행정사는 예, 행정사 자격을 가지고 있고, 예, 법무부 출입국에서 업무 담당할 수 있는 출입국 대행기관으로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상담을 받거나 업무를 처리할 때 법무부에 등록된 행정사인지 확인을 좀 부탁드리고요. 저 자세한 사항은 Visa in Korea의 홈페이지 또는 Visa in Korea 페이스북 페이지, 그리고 지금 유튜브 Visa in Korea 1에서 예, 구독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기타 자세한 사항이 있는 경우에는 저 사무실 번호 02-523-3075 3075 또는 010-6383 네, 3078. 예, 행정사 장만익 행정사가 직접 상담을 해드립니다. 그래서 이 부분들 확인하시고 저의 구독자 또 팔로워 되시면은 아주 최신 자료, 예, 명쾌한 강의로 들으실 수 있습니다. 이상 visainkorea 장행닷컴 행정사 사무소의 장만익 행정사였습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바이바이.